안녕하세요, 그린바틀입니다. 요즘 정말 전 국민이 힘든 시기입니다. 이럴 때일수록 맛있는 음식 잘 먹고 힘내셔야겠습니다. 저는 오늘 인천 부평에서 가장 유명한 김밥 맛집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은 모다아울렛으로 바뀐 구 롯데백화점 근처에 위치한 대왕김밥입니다. 이미 여러 방송에 소개되었던 집이고 부평 사람이라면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김밥 맛집입니다. 현재 보이는 이곳이 본관이고요. 왼쪽으로 칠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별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본관에서는 오로지 포장만 가능하고 현장에서 드시고 가시려면 별관으로 가셔야 합니다. 저는 요즘 시국도 안 좋고 해서 포장을 하려고 본관으로 입장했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면 바로 이렇게 체온 측정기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체온을 측정하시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집이 원래는 줄 서서 포장해가는 집으로 유명한데 역시 시국이 시국인지라 줄까지 서지는 않더라고요. 제가 작년 오월달에 방문했을 때 찍었던 사진입니다. 하루빨리 모든 게 정상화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메뉴판입니다. 저는 이 집에 오면 오른쪽에 있는 떡볶이, 순대, 오뎅 등은 쳐다보지도 않고 오로지 김밥만 포장을 해갑니다. 근데 조금 아쉬웠던 점은 작년에 비해 김밥 가격이 전부 오백 원씩 올랐다는 점입니다. 이게 작년 오월달에 찍었던 메뉴판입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아쉬운 부분이지만 물가도 오르고 여러가지 이유들이 있으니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 생각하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소고기 김밥, 참치김밥, 우엉김밥을 각각 한 줄씩 주문했습니다. 우엉을 빨간색으로 표시한 만큼 우엉김밥이 이 집의 기본 메뉴이자 대표 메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계산을 마치고 나왔습니다. 포장은 투박하게 검은 봉지에다가 해주십니다. 예쁜 포장 없습니다. 가는 길에 별관을 한 번 더 찍어봤습니다. 포장이 아닌 드시고 가실 분들은 여기로 들어가셔야 합니다. 자, 이제 집에 도착했습니다. 우엉김밥, 소고기김밥, 참치김밥 각각 한 줄씩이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엉김밥입니다. 일단 이 집 김밥의 특징을 말씀드리면 일반 김밥 천국의 김밥보다 일 점 오 배 정도 큽니다. 화면에서는 티가 안 나지만 크기가 확실히 큽니다. 그리고 꼬다리 인심이 아주 후합니다. 김밥은 꼬다리부터 먹는 것이 국룰인데요. 이 집 김밥은 특히 앞사람과 꼬다리를 두고 다투기 딱 좋습니다. 삐져나오다 못해 흘러내릴 듯한 이 꼬다리 부분의 재료들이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우엉김밥의 단면입니다. 우엉 비율이 전체의 사십 퍼센트 이상은 차지하는 것 같습니다. 김밥 크기 자체도 큰데 밥보다 재료들의 비중이 더 높습니다. 개인적으로 우엉이 들어간 김밥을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이 김밥은 저에게 맛이 없을 수가 없는 김밥입니다. 입안 가득 채워지는 느낌과 우엉을 비롯한 풍성한 재료들의 식감이 아주 훌륭한 김밥입니다. 삼천 원이라는 가격이 혜자스럽게 느껴지는 순간입니다. 다음은 소고기 김밥입니다. 겉으로 봤을 땐 모든 김밥이 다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이 녀석 역시 꼬다리 인심이 후하고 우엉이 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단면을 보시면 마요네즈를 품고 있는 소고기들이 보입니다. 역시 밥보다는 재료들의 비중이 훨씬 더 많아 보입니다. 저는 오늘 먹은 김밥 중에 이 소고기 김밥이 가장 맛있었습니다. 어찌 보면 가격이 가장 비싸기 때문에 당연한 결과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기본 우엉김밥의 풍성한 식감에다가 고소한 소고기 맛까지 느껴지고 마요네즈가 적절히 밸런스를 잡아주니 확실히 맛있다라고 느껴졌습니다. 근데 또 크기가 크다 보니 일반 김밥보다 포만감이 빨리 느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참치김밥입니다. 참치김밥은 간략하게 설명드리면 그냥 김밥 천국의 참치김밥과 크게 다르지 않은 맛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보다 크기가 조금 더 커서 양이 살짝 더 많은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돈이 아깝지 않은 포만감 있는 김밥 한 줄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엔 두 줄 이상은 못 먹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봉땡이나 바르다땡땡땡 등 유명한 프랜차이즈 김밥집과 비교해도 꿀리지 않는 맛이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먹은 김밥 중 가장 맛있었던 건 소고기 김밥이었고 가성비가 좋았던 건 우엉김밥이었습니다. 오늘도 역시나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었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